안녕하세요. 까치살모입니다. 오늘도 다른 사람들은 다루지 않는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다룰 주제는 저번 아덱스 이천이십삼에서 선보인 흑표 이엑스 전차와 흑표 전차의 포탄, 특히 우리 전차의 포탄 수출에 대해서 다루어 볼 생각인데요. 특히 전차 포탄 이야기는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인 사람들은 이것에 대해서 잘 모르고 이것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전문가들은 이 이야기를 하는 걸 꺼려합니다. 왜 전문가들이 이 이야기를 하는 걸 꺼려하는지는 이 영상을 보시면 알게 될 겁니다. 우선 흑표 이엑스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이 전차는 솔직히 말해서 지금까지 알려진 흑표 피엘과 별 차이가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흑표 전차를 폴란드에만 수출하는 게 아니고 다른 나라에도 수출을 해야 하고, 그리고 흑표 피엘은 결론은 그 재원을 우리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폴란드가 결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흑표 피엘을 폴란드가 아닌 다른 나라에 제한할 이유도 필요도 없고, 그래서 이집트 등 다른 나라에 제한할 표준적인 수출형 모델이 필요하기에 우리 로템에서 개발하는 전차입니다. 한마디로 수출형 표준 전차라고 해야 하나요? 이 표준형 수출 전차에서 우리 흑표를 도입할 수입국들은 옵션을 더 포함하기도 하고 옵션을 더 빼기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오래전에 이 전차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야 하는데 이 전차에 대해서는 별로 할 이야기가 없어서 이야기를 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도 이 흑표 이엑스가 어떤 전차인지 개념은 잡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지금이라도 이야기를 해보는 겁니다. 우선 이 전차의 특징은 기존 수출형 전차들이 보기륜이 일곱 개였던 것에 반해서 보기륜을 여섯 개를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흑표 피엘도 보기륜이 여섯 개이지만 흑표 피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선행 수출 중인 흑표 지에프도 나중에 흑표 피엘로 개량할 필요성이 있기에 보기륜을 여섯 개를 유지하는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흑표 이엑스는 굳이 보기륜을 여섯 개를 유지할 필요가 없음에도 보기륜을 여섯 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개량 중인 흑표용 유기압 현수장치가 보기륜 여섯 개라고 해도 앞으로 요구되는 중량 증가를 충분히 감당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해요. 당장 기존 흑표용 현수장치에서 가장 먼저 파손되는 곳은 현수장치를 지탱하는 볼트 부분인데요. 이 부분을 강화해서 현수장치가 더 많은 중량을 견딜 수 있게 개량을 하고 있다고 하죠. 그래서 확실한 건 이 개량된 현수장치로 인해서 흑표는 최소 육십오 톤에서 최대 칠십 톤까지 무게 증가를 견딜 수 있고, 그래서 굳이 현수장치를 일곱 개로 늘릴 이유가 없어졌기에 폴란드가 아닌 이집트 등 다른 나라에 제한하는 흑표에도 보기류는 여섯 개로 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흑표 피엘뿐만 아니라 흑표 이엑스도 측면의 반응 장갑이 아닌 복합 장갑으로 되어 있는데요. 업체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측면 장갑도 모듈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도입국의 요구에 따라서 측면 장갑은 바뀔 수가 있다고 해요. 그냥 상자형 공간 장갑에서 복합 장갑으로도 할 수 있고, 도입국이 요구를 한다면 반응 장갑을 장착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흑표 이엑스의 측면 장갑은 모듈형 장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밖에도 능동 방어 시스템이나 알씨더블유에스 등 기본적인 장비를 다 탑재하고 있고요. 능동 방어 시스템은 트로피 능동 방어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알던 기존 흑표 피엘과 별 차이가 없는 겁니다. 다만 한 가지 특징이 있다면 차체의 높이를 이십 센티미터를 높였다고 합니다. 이건 폴란드군의 요구라고 하죠.
기본적으로 흑표 전차는 평균 신장 백칠십오 센티미터인 한국인의 평균 키에 적합하게 만들어졌고, 특히 차체의 조종수석도 신장 백칠십오 센티미터의 사람에 적합하게 만들어져 있어서 평균 신장이 백팔십이 넘는 폴란드 사람들에게는 조종석이 좁다고 하죠. 그래서 차체의 높이를 이십 센티미터를 높여서 신장이 백팔십 센티미터가 넘는 사람도 불편함이 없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솔직히 지금까지 흑표 이엑스의 특징을 들어보면 이미 흑표 피엘에서 나왔던 이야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별도로 흑표 이엑스에 대해서 다루지 않은 건데요. 그러나 분명한 건 흑표 피엘은 어디까지나 폴란드의 요구 조건에 따라서 만들어지는 전차이고, 흑표 피엘이 그대로 이집트 등 다른 나라에 수출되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에 이 흑표 이엑스는 폴란드가 아닌 다른 나라에 수출하기 위한 기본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흑표 전차의 포탄 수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천무다련장과 그리고 케이 나인 자주포를 수출하면서 당연히 이 무기들에서 사용하는 탄약도 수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무기들의 탄약 수출에 관한 소식이 심심치 않게 들리고 있죠. 그만큼 무기 수출에 있어서 탄약 수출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나라는 아주 여러 가지로 우리 군은 사용하지 않는 별도의 수출형 탄약을 개발하고 있고요. 그럼 흑표는 어떨까요? 흑표 전차의 탄약 수출에 관한 이야기를 여러분은 들어보신 적 있나요? 당장 현 시점을 기준으로 우리나라가 흑표를 수출한 곳은 폴란드에 수출하고 있는 흑표 지에프뿐입니다. 그럼 우리나라가 폴란드에 흑표를 수출하면서 탄약을 수출하고 있을까요? 이 이야기를 들어보신 분 있나요? 솔직히 들어보신 분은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 문제는 내용을 잘 알고 있는 전문가들도 이야기하는 걸 꺼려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왜 이야기하는 걸 꺼려할까요? 그 이유는 우리 전차 포탄 수출 전망이 결코 밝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당장 흑표를 수출한 건 폴란드가 처음이지만 그 전에 우리나라는 터키에 흑표의 기술을 수출한 적이 있고, 그 당시 우리가 수출한 기술 중에는 우리나라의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우리나라의 현대위아에서 터키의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의 포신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럼 터키의 백이십 밀리미터 포 기술을 수출했으니 우리 탄약도 수출했을까요? 네, 우리나라의 전차 탄약도 수출했습니다. 우리가 터키에 수출한 탄약은 케이 이백팔십 성형장약탄입니다. 그럼 우리나라가 자랑하는 self-sharpening 기술을 적용해서 관통력이 칠백 밀리미터가 넘어가는 케이 이백칠십구 날개 안정 철갑탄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탄은 터키에 수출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우리가 케이 이백칠십구 탄을 터키에 수출하지 못한 것과 관련해서 우리의 철갑탄의 self-sharpening 기술이 문제가 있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Self-sharpening 기술이란 전차탄이 관통에 들어갈 때 앞부분이 뭉뚱해지는 걸 방지하고 이걸 머슈룸 현상이라고 하죠. 탄의 깨지는 성질을 활용해서 탄의 앞부분이 뾰족하게 깨지게 해서 탄의 관통력을 높이는 기술입니다. 그런데 이게 왜 터키에서 문제가 되었을까요?
그 이유는 우리의 케이 이백칠십구 탄은 self-sharpening 기술을 사용하기 위해서 다른 나라의 철갑탄에 비해서 깨지는 성질이 강했고, 그래서 탄의 측면에 충격이 가해지면 쉽게 탄이 깨져버린다는 이유입니다. 특히 러시아의 최신 반응 장갑인 렐릭트 같은 반응 장갑은 전차탄이 관통을 할 때 전차탄의 측면을 공격해서 측면을 끊어버리는 능력을 갖추고 있는데, 우리의 케이 이백칠십구 탄의 self-sharpening 기술은 이런 측면 공격에 취약하다는 거죠. 그래서 터키의 케이 이백칠십구 탄의 수출이 좌절된 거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 폴란드는 어떠할까요? 우리나라는 폴란드의 흑표 지에프를 수출하면서 어떤 탄을 같이 수출했을까요? 현재 우리가 흑표와 함께 수출한 탄은 연습탄뿐입니다. 그리고는 없습니다. 아니 그래도 폴란드도 흑표 전차에서 사용할 탄약이 있어야 할 것 아닌가요? 그럼 폴란드는 흑표 지에프에 어떤 탄을 사용할까요? 당장 터키를 보면 우리나라에 탄약을 수입하지 않고 대신에 독일제 디엠 육십삼 탄을 사용 중입니다. 그리고 폴란드에도 레오파르트 투 전차와 레오파르트 투 전차에서 사용하기 위한 디엠 육십삼 탄이 있고 당분간은 이 탄약을 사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당장 흑표 지에프는 그러하다고 하고 흑표 피엘이 수출되면 흑표 피엘은 그 생산량이 많기에 기존에 폴란드가 보유하고 있는 디엠 육십삼 탄으로는 부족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이때는 폴란드도 어떤 식으로든 흑표 피엘에 사용하는 탄약이 있어야 할 겁니다. 그것과 관련해서 우리는 어떤 준비를 하고 있을까요? 우선 성형장약탄 부분을 이야기해볼까요? 우리나라의 흑표에는 케이 이백팔십이라는 성형장약탄이 있고 이 케이 이백팔십에는 심지어 근접신관까지 가지고 있어서 헬기까지도 공격이 가능하다는 탄입니다. 그래서 케이 이백팔십 탄은 처음 등장했을 때는 다른 나라의 성형장약탄과 비교했을 때 뒤떨어질 게 전혀 없는 우수한 탄이었습니다. 그러나 케이 이백팔십 탄이 개발되고 나서 너무 많은 시간이 지나버렸죠. 그래서 현재는 전차의 다목적 탄의 자동신관장입기에 의해서 신호를 입력하는 기능을 포함시키는 게 일반적입니다. 문제는 우리 케이 이백팔십 탄에는 자동신관장입기에서 신호를 받아서 신관을 세팅할 능력은 부여되어 있지 않습니다. 현재 폴란드는 우리 흑표 피엘에 자동신관장입기를 탑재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고, 이 이야기는 폴란드는 다목적 탄으로 자동신관장입기에서 신호를 받아서 공중폭발 능력이 있는 탄약을 도입할 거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흑표 피엘에는 우리 케이 이백팔십 탄이 도입될 가능성은 없습니다. 그럼 우리도 공중폭발탄을 개발하면 될 것 아니냐 할 수 있는데요. 분명 우리나라도 전차에 적용 가능한 자동신관장입기를 개발하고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흑표 피엘이 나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우리가 자동신관장입기와 공중폭발탄을 개발하는 게 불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최소 그보다는 개발에 오랜 시간이 필요하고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개발하는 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동신관장입기는 현재 외국 제품을 도입해서 흑표 피엘에 적용할 가능성이 높고 다목적 탄도 폴란드가 우리나라 탄이 아닌 다른 나라 탄을 선정할 게 거의 확실합니다. 그럼 철갑탄은 어떨까요? 당연히 현재 우리의 주력탄인 케이 이백칠십구 탄은 폴란드가 수입해 갈 리는 없습니다. 이 탄은 관통력이 칠백 밀리미터급이고 이 정도 관통력으로는 러시아의 티 십사 아르마타를 상대해야 하는 폴란드를 만족시키는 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럼 우리나라는 새로운 철갑탄을 개발하고 있지 않을까요?
당연히 우리나라는 새로운 철갑탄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풍산이 중심이 되어서 새로운 철갑탄을 위한 새로운 탄자를 개발하고 있는데요. 결론은 새로운 탄자는 관통력을 높이기 위해서 관통자의 길이를 늘리는 형태로 개발 중입니다. 그런데 당연히 관통자의 길이가 늘어나면 무게도 증가하고 특히 측면에서의 공격에 취약해지죠. 그래서 새로운 관통자는 열처리를 통해서 관통자의 안쪽은 관통력은 높은 대신에 깨지는 성질이 높은 텅스텐으로 이루어지고 탄의 바깥 부분은 연성, 그러니까 늘어나는 성질을 열처리를 통해서 높여서 측면으로부터의 공격에 강한 성질을 가지게 할 거라고 합니다. 그런데 탄의 관통자가 길어진다는 건 관통자의 무게도 늘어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관통자의 무게가 늘어나는 만큼 사용되는 장약도 강력해져야지 무거워진 관통자를 충분히 가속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장약도 개발 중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케이 이백칠십구 탄의 장약으로 독일제 장약인 에스씨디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에스씨디비 장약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당연히 독일의 디엠 육십삼 탄에도 사용 중이고 심지어는 미국의 전차탄에도 사용 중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 장약으로는 새롭게 개발된 무거워진 관통자를 충분히 가속시킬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나노 추진제 기술을 개발 중입니다. 기존까지 사용되던 전차탄 추진제 중에서 가장 우수한 건 우리나라의 케이 이백칠십구 탄에도 사용 중인 에스씨디비 장약입니다. 이 장약은 니트로셀룰로오스와 니트로글리세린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장약의 표면에 코팅 기술을 추가한 형태의 장약으로 코팅 기술을 추가하기는 했지만 근본이 되는 장약은 이미 오래전부터 사용하던 니트로글리세린 기반이라는 건 기존 장약과 똑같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새로운 화약물질을 사용하려면 탄약의 수명주기인 삼십 년 이상의 안전성이 증명된 물질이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니트로글리세린보다 수명주기까지 더 안전을 증명한 물질이 없기에 나온 지 백 년이 넘은 니트로글리세린을 여전히 기반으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천구백구십 년대에 미국은 고체 추진제용으로 개발된 열가소성 중합체를 기반으로 여기에 알디엑스나 씨엘이십 같은 고폭약을 집어넣어서 장약의 둔감성은 높아지고 폭발력은 증가한 새로운 추진제를 개발했습니다. 거기에 우리 국방과학연구소는 기존 열가소성 중합체보다 더 발전된 고에너지 열가소성 탄성중합체 기술을 사용해서 새로운 장약물질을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물질을 활용하고 여기에 나노 단위의 기술을 활용해서 추진제의 형상과 구조를 변경해서 같은 추진제라고 해도 추진 효율이 향상된 추진제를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당연하지만 이건 우리나라만 개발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당연히 독일도 우리와 같이 나노 추진제를 개발하고 있고 독일은 우리보다 앞서가고 있고 이 새로운 추진제를 적용해서 개발하고 있는 게 관통력 구백 밀리미터급의 디엠 팔십삼 탄입니다. 그런데 더 문제는 솔직히 저는 원리가 똑같기 때문에 우리의 나노 추진제와 독일의 나노 추진제가 같은 성능의 추진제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정확히는 추진제의 성분은 독일과 우리가 좀 다르다고 합니다. 그리고 독일의 추진제가 우리의 나노 추진제보다 좀 더 우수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새로 개발하는 신형탄보다 독일이 개발 중인 디엠 팔십삼 탄이 나오기도 먼저 나오고 성능도 좀 더 우수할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탄이 아닌 독일의 디엠 팔십삼 탄이 폴란드에 선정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움직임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이미 로템 측에서는 우리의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에서 독일의 디엠 칠십삼 탄을 발사할 수 있는지를 시험하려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미 디엠 육십삼 탄은 터키에 의해서 우리나라의 백이십 밀리미터 포에서 발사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사용할 수 있음이 증명되었습니다. 그러나 디엠 육십삼 탄은 약실압력 육백오십 메가파스칼의 엘 오십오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에서 발사할 수 있는 탄이고요. 문제는 허용약실압력이 칠백 메가파스칼인 엘 오십오 에이 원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에서 발사하게 만들어진 디엠 칠십삼 탄과 디엠 팔십삼 탄을 우리나라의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에서도 발사할 수 있을 거냐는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에서도 디엠 칠십삼 탄을 발사할 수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의 최대 허용약실압력이 육백구십 메가파스칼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독일의 엘 오십오 에이 원과 허용약실압력이 별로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발사할 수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에서 디엠 칠십삼 탄의 발사 시험이 실제로 이루어질 거라고 보이고요. 이게 성공을 한다면 폴란드는 우리나라의 케이 이백칠십구 탄이 아닌 디엠 칠십삼 탄을 도입하고 나중에 디엠 팔십삼 탄이 개발되면 이것도 도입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현 시점에서 우리나라는 폴란드의 연습탄 말고는 다목적탄과 철갑탄을 수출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은 게 사실입니다. 솔직히 이리 된 건 우리나라가 이천팔 년경에 흑표를 개발하고 난 다음에 그 후로 우리나라가 전차의 탄약 개발을 더 이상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에 반해서 독일은 우리와 달리 꾸준히 전차탄을 개발하고 있었고, 그래서 현 시점에서는 우리나라가 독일에 비해서 전차탄 기술이 뒤처지는 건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기술 격차는 우리가 빠른 시간에 따라잡기도 힘든 게 사실이고요. 한마디로 우리가 기술 개발을 게을리한 탓이기 때문에 누구를 원망할 수도 없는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 이야기는 우리나라 전문가 그 누구도 하지 않는 겁니다. 우리도 신형탄을 개발 중이지만 독일의 신형탄보다 개발도 늦고 성능도 떨어질 거라는 걸 누가 이야기하겠습니까? 그래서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는 겁니다. 다만 분명한 건 폴란드에서 우리나라의 전차탄이 채택될 가능성이 높지 않은 건 사실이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폴란드에서만이라는 점입니다. 폴란드가 아닌 다른 나라들, 그러니까 이집트 등은 물론 독일로부터 무기를 구매할 수 없어서 독일의 디엠 팔십삼을 도입할 수 없는 나라들은 우리나라의 신형탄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나라에서도 신형탄을 개발 중인 것이고요. 그리고 이 기술은 그대로 백삼십 밀리미터 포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기술이고요. 그래서 물론 우리의 전차탄이 폴란드에서 채택될 가능성이 높지 못한 건 사실이지만 분명한 건 여전히 많은 나라에 수출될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개발해야지 독일을 따라잡을 수 있겠죠. 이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